나 비로소 이제 깊고 넓은 바다 간다. 두려움에 떨고 있는 내 손을 주는 결코 놓치지 않으셨다. 나 비로소 이제 폭풍우를 뚫고 간다. 비바람에 흔들리는 나약한 나를 잡아 주시는 그분은 나의 주님.
주 나를 놓지 마소서. 이 깊고 넓은 바다에 홀로
내 삶의 항해 끝이 되시는 주님이시여,
나 의지합니다. 날 포기하지 마소서. 나 잠시 나를 의지하여도 내 삶의 항해의 방향을 잡아 주시옵소서.
주 나를 놓지 마소서. 이 깊고 넓은 바다에 홀로 내 삶의 항해 끝이 되시는 주님이시여, 난 의지합니다. 날 포기하지 마소서. 나 잠시 나를 의지하여도 내 삶의 항해의 방향을 잡아 주시옵소서. 이 깊은 바다에 날 홀로 버려 두지 마소서.
아멘. 감사합니다. 네, 우리 여삼다락방 소개해 좀 잠깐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는 백예랑이고요. 지금 저희가 이 곡을 선택한 게 다음 주에 이제
잠깐만요. 마이크를 다른, 네.
다음 주에 그 윤영준 김천지 선교사님 이제 로고스 호프 타시는 거랑 이 곡이랑 이렇게 매칭이 돼갖고 그냥 기도하는 마음으로 곡을 선택을 했는데 이제 저희 실력이 안 되다 보니까 <laughs> 여기 저기 서울대 음대 <laughs> 나오신 여요한 형제님께 부탁을 드려서 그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저희가 함께 하게 됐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백예랑 순장님 다락방에서 함께하고 있는 강소민이라고 합니다.
네, 저 윤지수 집사입니다.
<laughs> 자, 오늘의 게스트, 네, 같이 함께 박수하겠습니다. 자, 잠깐 자기소개 잠깐 해주셔도 이제 어느 교회 지금 출석하고 계신가요?
아, 네, 그 관악구 해오름교회라는 교회 출석하고요.
네.
네, 색소포니스트 여요한입니다.
네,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